안녕하세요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경진님이 이렇게 개별 구매를 해주셨고요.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우선 공룡 한 세트, rabbit 한 세트, 메리 크리스마스 힌스 한 세트, 동화 속 공주 특전 한 세트, 동화 속 공주 다꾸 한 세트, 이렇게 해가지고 총 5세트 이렇게 만원어치 구매해 주셨고요. 우편이어가지고 아마 이번 주 안으로 발송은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덤으로는 이렇게 핑퐁 3장 드립니다. 이렇게 핑퐁 3장 드리고, 그리고 지금 쿠폰이 다 떨어져가지고 요거 두 개를 제가 덤으로 드릴게요. 그 쿠폰 대신으로 드릴게요. 대신 짠! <laughs> 저의 도장으로 쿠폰임을 찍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쿠폰 대용으로 이렇게 찍어서 드리도록 할게요. <laughs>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해서 쿠폰도 총 2장이 갑니다. 이렇게 2장 가고요. 이렇게 해서 물품을 얼른 보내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감사합니다. 안녕.